차린아, 50분 넘었어. 빨리 일어나. 준비할 시간 모자라다. 대답만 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아들은 저기 앞에 스쿨버스가 지금 서 있어가지고 여기 신호등 건너서 타고 가요. 30초만 달리면 오늘 끝이야.
파이팅.
조카 덕분에 강제 미라클 모닝.
어.
왜 같이 만나서 와? 엄마만 혼자 택시 타고 오는 줄 알았는데?
아, 요 앞에서 내가 전화했어. 택시 내리는데 오라고.
금방 만나네.
어.
저의 운동 메이트입니다.
<laughs> 네, 아침에 봤는데 또 봤네요.
그렇네요.
말짱한 얼굴로 좀.
나도 그새 화장 좀 했어.
아, 너 이거 김 다 먹었어?
이거 봐봐, 뭐야. 아, 이거 곱창김?
구운 거, 구운 김, 구운 김.
저번에 준 거 다 먹었지. 나 혼자 먹어.
아, 이거 겨울에 맨날 준다 그러고 잊어버리고 있었어.
이거 뭐야? 이게 뭔데? 겨울 다 지났는데 주문.
생강차 만들어 놓고 여지껏 미리 안 주고 여지껏 놔뒀다가.
아, 뭐야. 올 봄에도 으슬으슬하니까 열심히 먹을게요.
요새 다 먹어.
프리지아 되게 예쁘지?
예쁘네.
응, 딱 봄 온 거 같아.
본 것 같네.
응, 응. 빛에 따라가지고 노란색이 좀 다르게 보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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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니가 빈속에 오셨다고 해서 모닝커피 한 잔 드리려고요. 연하게 아메리카노 한 잔.
타코 같은 거 엄마?
타코? 타코도 우리 동네 햄버거도 맛있는 집 많은데 진짜.
그래, 햄버거도 괜찮은데.
햄버거?
엄마 햄버거 생선 안 사 먹으니까.
그러니까 수제버거 저기
응, 수제버거.
가끔 먹으면은.
엄마는 저기 패스트푸드는 싫어하지만 여기 양송이 튀김이 이렇게 통으로 튀김돼가지고 되게 귀엽다.
응, 응, 응. 어, 난 자를 줄 알았더니 반이라도 그대로 튀겼네.
응, 응. 샐러드는 비벼주세요. 바질 페스토 소스 넣고 팍팍. 배달한 것도 이렇게 그릇에 담아 먹으니까 맛있지.
그치.
음.
보기 좋지.
그거 양송이튀김 맛있다.
음.
한번 집에서 해봐야지, 나는.
난 귀찮아. 안 해 먹을 거야. 그냥 사 먹을 거야. <laughs>
엄마는 원래 <clears throat> 음식점에 가서 먹어보고도 잘 하고 막 이러잖아.
꼭 해보잖아, 엄마는. 음.
빨리 나와.
이한이가 여기 길 찾아서 혼자 왔어.
진짜?
나는 약간 뒷걸음질.
와. 대단, 김이한 대단. 학교 재밌었나요?
아니요, 보통이요.
그렇구나. 보통이면 다행이지. 이한이 오늘 급식 뭐 먹었어?
김치볶음밥에 떡볶이에
어. 어.
추러스.
추러스 엄청 맛있었겠다.
물을 안 가져와서 김치볶음밥이랑 떡볶이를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어. 그럼 물을 가져와서 많이 먹으면 되잖아.
다시 교실 갔다 오지, 이한아.
우리 조카는 저 소파에 저렇게 눕는 거 좋아해요. 저 위에 걸어다니고 기어다니고. 진짜 하나 사주고 싶다, 소파. 아우, 우리 이한이 궁뎅이 봐. 엄청 길어 보인다, 이렇게 찍으니까.
네?
어.
어머니 오늘 몇 시에 가실 거예요?
글쎄, 얘 나갈 때 같이 나갈까 봐.
아, 진짜?
이한이 학원 갈 때?
어, 이한이 학원 갈 때 갈까 봐.
그럼 너무 일찍 가잖아. 정말 와서 점심만 드시고 가시는 거네?
그렇긴 그런데.
응. 그럼 우리 이한이 학원 갈 때 나가서 카페 갔다가 거기서 한 시간 앉았다가 이한이 끝날 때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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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좋아.
가면 좋겠다. 그럼 우리 하프를 한번 섭외해 볼게요.
좋아요. 아이고, 예뻐.
의젓하다, 엄청.
<laughs> 그치?
응, <laughs>
키가 크니까 나이보다 의젓해 보여.
이거 뭐예요?
음,
이모 나무.
그 야자인가? 홍콩 야자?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이름이 따로 있던데.
이거 지렁이 똥이에요?
아니, 이끼.
이끼 여기 흙을 촉촉하게 유지해줘, 이안아.
응.
아, 지렁이 똥인 줄 알았네.
<laughs>
지렁이 똥 엄마 한 번도 본 적, 아, 흙 쌓아놓은 거 아니야, 그거, 이안아?
설거지 해줘 가는 거야? 원래 있던 설거지도 있는데.
있던 설거지는 그래도 간단해. 누룽지 그릇밖에 없네.
맞아. 기름 묻고 이런 거 없어. 우리 조카 유튜브 보시려고요?
원래 유튜브 안 보는 날인데 이모네 집에만 오면 뭔가
응. 게임이나 뭐 이런 걸 해야 돼. 우리 조카는 좀 이따가 이제 사고력 수학 가야 되거든요. 그 전에 이렇게 유튜브로 짬을 즐기네요. 학원 데려다주고 엄마랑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요.
좋아요.
이 동네 핫한 카페. 또 엄마 오랜만에 서울 왔는데 <laughs> 젊은이들 많은 곳 가는 곳 좀 가야지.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마이맘이 가고 싶은 카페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떤 데인지 모르겠네.
일로 쭉 가는 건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오늘은 엄마랑 여기 카페에 가보려고요. 이 간판을 못 봐서 저 안에까지 갔다 왔네. 아무리 속에 들은 게 다르다지만 좀 그러네.
잘 세워봐. 그리고 언니한테는 자꾸 뒤집으라고 얘기하고 싶어. 앞면을 보여라.
아, 그림을 보여다오 뭐 이런 느낌이지.
<laughs>
나 이너백 샀으니까 곧 올 거예요. 이너백 넣으면 좀 멀쩡해지겠지, 모양이. 이래서 이너백 쓰나보다. 카페 벽 한쪽이 이렇게 패브릭으로 돼 있는데 되게 예쁘다.
특이하다, 그치? 이렇게.
패브릭이지, 엄마?
어, 예쁘다.
집에도 이렇게 놓고 싶다.
한쪽 벽을.
짜잔. 집에서 와구와구 먹고 왔지만 근데 디저트 하나 정도 먹어야죠.
아, 이거 폴스터가 똑같아.
아, 그러네.
저 뒷면.
예쁘다. 갖고 싶다.
이거 내 거니?
라떼.
라떼 엄마.
라떼 되게 맛있게 생겼다.
그러네.
저는 아메 한 잔 주세요.
오후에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이따가 린이 데리러 갈 때까지 버틸 수 있어. 되게 바삭한 크로와상이라고 하던데.
속에 크림 들었네, 이거.
크림들은 크림빵이네. 맛있겠다. 우리 지금 엄청 많이 먹고 온 거 알죠? 지금 햄버거랑 이런 거 잔뜩 먹고 왔는데 또 디저트 먹어줘야죠. 디저트 배 여러분 다 따로 있죠? <laughs> 너무 열중하는 거 아니야, 엄마? 그렇게 맛있어?
맛있어.
강아지랑 한 컷. 여기 조명이 좋은가 봐. 아주 얼굴 예쁘게 나온다.
음.
<laughs>
조깅이 무의미하게 열심히 먹었더랬죠. <laughs>
조깅 하는 만큼 먹는 거라서 체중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유지.
안 그랬으면 더 찔 뻔.
<laughs> 그거에 만족해야 돼. 너무 잘 먹었기 때문에.
오늘 엄마 쿠팡 깔아드리고 엄마 카드 등록해드렸거든요. 그래서 테스트로 엄마 장보기 한번 해봤어요. 참외, 무, 감자 사셨네, 우리 어머니. 내일 아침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응, 응, 응.
오늘 어머니가 원하신 쿠팡, 그 다음에 계산기 여기 홈화면에다 제 1페이지에다 깔아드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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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쭉 올리면서 보는 거야?
장볼 거 고르고,
그러면서 주문하면 되는 거야?
이제 엄마 지하철역에 모셔다 드리러 가요. 에이, 엄마는 지하철 여행을 또 해야지. 근데 퇴근 시간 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엄마.
그러니까, 간다.
그치? 엄마 조심해서 가세요.
알았어. 오늘 재밌었어.
네. 차마 집까지 못 모셔다 드리네.
안녕. 안녕.
가세요. 제가 요즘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잖아요. 진짜 아침에 식구들 다 나가고 나면은 밤 10시까지 거의 혼자 있는데 이렇게 엄마 오시니까 같이 점심도 먹고 뭐 수다도 떨고 하플도 가고 좋으네요. 아, 이 화면에 비치는 이 접힌 턱살이 너무 싫으네. 이따 밤에 또 10시 반에 우리 아들 데리러 와야 돼요. 이 근처에서 스쿨버스 내리거든요.